유튜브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 소장 강용석 변호사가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넷플릭스 오리지널 예능 프로그램 솔로 지옥에 나와 주목을 받은 송지아 프리지아 외모를 비하하는 발언을 적어 논란이 일고 있다. 강 변호사는 지난 23일 페이스북에 화장을 하지 않은 송지아 사진을 올리며 속지 말자 화장발, 다시 보자 조명발, 대세 프리지아의 민낯이라고 적었다. 이에 김세의 가세연 대표는 전 어쨌든 중국을 좋아한다는 문구가 있는 송지아 이미지를 캡처해 댓글창에 달았다. 해당 게시물의 네티즌들은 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 마케팅이 만들어낸 괴물, 친중국이면 싫어요, 여자는 뭔 죄. 그냥 정치 쪽만 파시는 게 어떠실지, 굳이 이런 것까지 건드릴 필요가 있을까요? 등의 댓글을 달았다. 앞서 솔로 지옥에 출연해 스타덤에 오른 송지아 일명 프리지아는 가품 논란에 휩싸이며 또 한 번 화제의 인물이 됐다. 유튜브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송지아가 그동안 착용했던 액세서리와 옷이 명품을 따라한 가품이라는 의혹을 제기한 글들이 잇따라 올라온 것이다. 이에 송지아는 지난 17일 인스타그램에 올린 자필 사과문을 통해 상처를 받았다고 말했다.